자, 고스트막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육 인 풀방의 정석입니다. 랜덤 종족 골랐는데 저그 걸렸고요. 위에 타이머 삼십 분 버티는 맵이고요. 정유리승 고스트 점점 강해지고 핵 미친듯이 쏩니다. 미네랄 열두 개 만이고 가스도 만이고 멀티도 똑같고 일단 overlord 퍼트려줘. 고스트 cloaking 하니까 대충 이렇게 퍼트려주고 삼십 분부터 고스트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. 위에 다 핵, 그 다음 스캔 있고 무적. 자원 대충 활성화 시켜주시고 자원이 부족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너무 안 빡빡하게 해도 되더라고. 멀티 뭐 두당 한 두 개씩 먹어주시고 업그레이드가 방업은 그냥 계속 찍을 수 있습니다. 백업이 끝이고 공업은 이제 시간 좀 걸리고. 테크 올려주시고 저 고스트는 시간 지나면서 점점 강해지는 형식이고 overlord를 좀 잘 뿌려놓죠. 빈틈없이.
이게 고스트 잘 안 보이니까 살짝 정류만 빨갛게 해주고 럴커를 좀 쓰자. 초반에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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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일단 저 고스트는 십, 십업입니다. 기본 고스트 시작해가지고 핵 하루종일 쏘고 잘 봐야 돼. 핵 어디 쏘는지. 야, 벌써 핵 떨어졌는데 벌써? 벌써 어딘가 핵 떨어짐. 일단 병력 퍼트려가지고 대충 배치해주고 detector 계속 뿌려주고, 그 다음 일정 킬수마다 보너스 유닛 줍니다. 이게 타이머 버티면 승리고, 가운데 이온 캐논 터진 패배. 여기 일꾼 여섯 마리 넣으면은 리페어 됩니다. 벌써 막 어디 난리 났는데 핵 떨어지고 벌써. 오케이 오케이 열두 시 오케이. 그냥 서로서로 막 산개해가지고 같이 막으면 됩니다. 나중에 정신없이 핵 오지게 쏘거든. 핵 미친듯이 쏜단 말이야. 병력 막 뿌려줘, 막 뿌려줘.
혹시 오버 없는 곳. 와, 핵봐, 진짜 이거 미친듯이 쏘네. 그 다음 여기 넘어가면은 유닛 죽습니다. 당연히 무적이고 command랑 사일로. 그냥 막 미친듯이 산개해 유닛. 어딘가 핵 계속 떨어지는 중. 어딘지 모름. 어우 씨, 정신 나가는데? 또 없는 곳도 뿌려줬죠. <laughs> 진짜 어딘지 모르겠는데 하루 종일 핵 쏘네. 와, 결국 이 이온 캐논만 지키면 되긴 합니다. 핵 쏜다, 핵 쏜다, 핵 쏜다. 와, 십, 십업 개오바네. 핵 떨어집니다. 핵 떨어지, 핵 떨어지지. 씨. 오케이. 킬 보너스 탱크. 용도 막 퍼주니까 잘 사용하면 될 것 같고, 피 천짜리 오버 잘 살려놓고. 정신 나갈 것 같은데? <laughs> 씨. 와. 어, 핵이 그만. 핵 쏘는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 진짜. 어, 싼 거 봐. 왜 이렇게 싸냐? 뭐 이렇게 그냥 막 뿌려, 막 뿌려. 막 뿌려, 막 뿌려, 막 뿌려. 결국 핵을 안 맞기만 하면 되니까.
와, 소리 정신 나간다 야. <laughs> 정신 나가. 뭔지 모르겠는데 핵소리만 계속 나네. 와, 어질어질합니다 그냥.
Where does it hurt?
<laughs> 좀 핵 안 멈추는데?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냐 이거? 여긴가? 다섯 시인가? 와, 정신 나갈 것 같은데? 오케이 오케이. 아, 얘가 고스트 뿌리는 거구나, 레이스가. 와, 무한생산이네. 오, 정신 나갈 것 같은데? <laughs> 정신 나갈 것 같아. 와. 근데 일단 수비 개깔끔. 탱크 미쳤고. 아직 고스트가 진화를 안 해가지고 진화하면 이제 무서워집니다. 얘들이 값싸서 좋다. 가스 세 마리씩 다 캐고 있는 거지. Swarm? 어, 듀란. 죄송하지만 swarm이 없어요. 이제 나왔어요. Swarm 마나 칠십오, plague 오십. 야, 갑자기 너무 세지는 거 아님 진짜? 갑자기 spec up이 확 돼버려.
아, 위에 좀 수비 잘해야겠다. 오케이.
Make up your mind.
라인 다시. 밑에는 완막인데. 오케이, 좋고. 아랫라인은 그냥 철통 보안이네. 아니, 소리만 듣는데 이렇게 무서워도 되나? 탱크 일단 뜨자마자 리스폰 킬하는 거 너무 좋네. 그게 세지는 게 그냥 막 배로 배로 계속 세지니까. 이쪽 lurker 빼야 되나? 아, 아직 고민되네. 야, 핵, 핵, 야, 옵저버 핵 쏜다. 미친. 오버, 오버, 오버. 이제 막 detector에다가 핵을 쏴버리네. 와, 정신 나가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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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 떨어진다, 씨. 이게 탱크 다 털렸어요. 일라인 탱크 다 털림. 와, 쟤는 핵으로 때리는 건 진짜, 와, 너무하네. 핵으로 딜교환을 해버리네.
아, 온다, 온다. 그가 온다. 삼백육십, 백육십. 미친 고스트 온다. <laughs> 새끼 미친 고스트. 아, 데미지 백육십이야, 씨. 그건 너무한 거 아니요? 일단 뭐 대충 swarm이랑 럴커로 버텨. Cloaking이 패시브요. 아, 막았나? 해치웠나? Swarm이 좋긴 하네. 한시 뚫렸다. 여섯 시 막은 느낌이고. 얘들 바보 됐다. 한시도 막은 것 같은데? 이거 완막 하겠는데? 첫 판에는 그냥 다 뚫려가지고 이온 캐논 핵 그냥 한 백 발 맞았는데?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
이온 캐논이 생각보다 단단하더라고. 어우, 핵 진짜, 씨. 됐어, 됐어. 아, 역시 탱크인가? Respawn kill? 해치운 듯? 이 정도면? <laughs> 캐논, 씨. 전진 캐논 야무지네.
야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센터로 들어간다. 별거 없는데? 별거 없는데? 해치운 듯? 이지한데요?
Did someone page me?
자, 그가 온다. 그가 온다. 아, 여긴, 여긴 언제 와? 스펙 바 데미지 삼백이십. 씨. 아니, 위, 순식간에 그냥 뚫려버렸는데? 눈 깜빡하는 새. 자, 들어갑시다. 와, 칠백이십, 삼백이십. 씨. 어질어질하다, 스펙. 돈 봐, 씨. 오버 다 죽었어. 오버 다 죽었고, 자원 다 사라지고. 수험 딱 여기까지만 쳐야겠다. 이제 핵쇼 관람하자고. 핵쇼 언제 시작되나요?
이 새끼 무쌍 찍네. 어, 쏜다 쏜다 쏜다. 핵 들어온다 핵 들어온다. 이거 좀 봐주긴 해야 돼. 이게 개꿀잼이거든. <laughs> 진짜 존나 쏘네. 이건 캐논 피가 몇일까? 핵 계속 떨어지는데 피가 잘 안 깎이더라고. 시원시원하구만 그냥. 화면도 이거 핵 맞으면은 강제거든. 봐봐. 강제하면 피 깎이면은 배민 바로 가면 됩니다. 일군 태워가지고 배달의 민족 출동하시고. 아, 화면. 아, 화면. 여기 일꾼 넣기만 하면 되잖아. 아, 근데 다 맞아도 이거 안 터지겠는데? 피 너무 높은데? 가야돼. 가야돼. 따! <laughs> 야, 이거 도착 못하겠는데? 도착, 내 배민 도착 안 되겠는데? 이, 이, 이거, 이거, 열두 시에서, 아씨, 몰라. 들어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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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다. 일꾼 여섯 마리 넣으면 이렇게 회복됩니다. 아씨. 재밌는 맵이야, 이거. 이제 다 터지고 끝인가? 캐논이 이제 쏴가지고 다 부수네. 근데 핵은 끝나지 않았는데? <laughs> 이거 진짜 미친 맵이네. 아, 아, 어질어질하다. 어, 이겼다. 레이스 튄다고? <laughs> 레이스, 씨. 오케이, 지지.